안녕하세요, 온봄티비의 오니 오늘은 한번 이 인형들의 음식을 한번 만들어 줄 거예요.
봄이에요.
오늘은 한번 다봄이도 한번 참가했어요. 전 오니고요. 자, 제가 오늘 틀 송은 티케이스, 다봄이가 오늘 쓸 통은 포카에 넣어놓는 거. 음, 저희가 어, 아빠가 이런 새로운 이 플레이콘을 사다 주었어요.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, 오늘. 일단 이걸 하기 전에 물이 조금씩 필요하거든요. 네가 왜 물이 필요해?
왜 물이 필요할까요?
음, 오늘은 이걸 녹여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물이 필요합니다. 일단 물을 뜨고 올게요.
네.
물이 샥 뜨고 왔어요. 이제 여기다 이제 오늘 오늘 다봄이의 주제는 무엇인가요?
당근죽입니다. 저 인형은 토끼이기 때문에.
저는 오늘 저는 오늘 한번 생선죽을 만들 거예요. 할 때 필요한 재료, 플레이콘. 저는 파란색이랑 파란색 두, 세 개 정도, 두세 개 파란색은, 그리고 하얀색 두 개, 그리고 검은색 한 개, 그리고 다봄이가 필요한 색은 파란색 두 개여도 괜찮아요?
다음 주황색.
필요한 색은 이거랑 이 빨간색 한 개, 뭐, 아니 빨간색 두 개예요.
저는 주황색이 필요해요. 주황색이
노란색 한 개, 이렇게 네 개가, 저는 다섯 개 필요하고 이분은 네 개 필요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오늘 한번 여기다가 우와 이렇게 필요하고요. 잠깐만요. 이렇게 이렇게 이 흰색 두 개
혹시 당근죽이랑 생선죽 말고 딴 죽을 원하신다면
댓글로 남겨주세요.
이렇게 찍어줄게요.
네. 자, 일단 여기다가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.
물은 원하는 만큼만 부어주면 돼요.
최대한 조금 부어주세요. 물을 조금씩 넣어줬어요. 이제 숟가락을 한번 필요할게요. 뭐 아무 숟가락이나 괜찮습니다. 저희는 베스칼라스 숟가락을 한번 쓸게요. 다봄씨 뜯어주세요. 예. 이걸로 이제 이걸, 이걸 한번 섞어줄게요. 섞는 동안 섞는 동안 기다려주세요. 이렇게 다 섞은 것 같으면 이제 약간 물처럼 되게 해주면 됩니다. 섞은 것 같으면 중간에 하얀색 솜볼을 이렇게 하나씩 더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섞어주세요. 에이에스엠알.
중간에 부족한 색을 더 넣어주면 됩니다. 중간에 클레이를 넣어줘도 느낌이 괜찮더라고요.
다운이 언니가 클레이를 가져올게요.
약간 굳은 클레이를 넣어야 됩니다. 이렇게 빨간색 엄청 굳었습니다. 음... 이제 이것도 잘 섞어주세요. 통에 넣어서. 미리 손을 걷어두면 더 좋습니다. 중간에 물을 한 한 스푼 넣어주면 좋...
어,
별로 안 녹여도 될 것 같아요. 클레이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클레이 빼주시고요. 저희는 뺐습니다. 음, 그냥 폼 클레이를 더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전 주황, 아, 저, 저, 저는 그 노란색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지금 빨강색만 다 섞어가지고.
더 해볼게요.
역시 이, 이게 잘, 잘 부셔지고 색깔이 잘 느는 것 같아요.
이거 이름이 뭔가 궁금하시죠? 이거는 바로 플레이콘이라는 겁니다.
플레이콘. 아주 이름이 특이하시, 아주 이름이 특이한 재료네요.
음, 저는 벌써 다 녹았습니다.
어, 저도 거의 다 녹았습니다.
이제 이걸 인형한테 먹어주면 됩니다. 자, 한번 먹여보겠습니다. 인형, 안녕하세요.
안녕, 안녕하세요.
다시 오니 아, 돌아왔습니다.
어미.
한번 먹여볼게요. 음,
냠냠냠냠냠냠냠. 어, 물 남았다. 버리고.
자, 이제 내가 다 먹었어요. 이제 이걸 한번 설거지하는 영상으로 쿠키도 보고 하세요.